소득세법상의 소득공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부터 조세특례제한법상의 소득공제 중에서 중요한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용카드 등 사용에 대한 소득공제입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 굉장히 많이 들으셨죠? 일단 근로소득자만 혜택이 있습니다. 사업소득자는 의미가 없고요. 주의사항을 몇 가지 설명을 드리면, 신용카드 소득공제 등은 자, 근속기간 중에만 혜택이 오고요. 입사 전이나 퇴사 후에는 공제가 오지 않습니다. 두 번째, 신용카드 쓰는 주체가 있는데 주의사항은 형제 자매가 쓰는 신용카드 사용액 등은 공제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본인, 배우자, 그 다음에 직계 존속이나 직계 비속 사용하는 신용카드 공제가 되고요. 단 주의사항은 연령은 보진 않아요. 보진 않지만 소득요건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이나 퇴직이나 양도소득 설명드렸죠. 백만 원 이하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배우자 등이 근로소득만 있을 경우에는 총급여입니다. 과세급여가 오백만 원 이하가 돼야지 소득요건을 충족을 합니다. 우리가 신용카드를 막 쓰는데요. 이제 결론 부분은 이제 신용카드 공제 다 끝나고 나서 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최저 사용 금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용어 중에. 그 최저 사용 금액이 내가 받은 총급여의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총급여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사용을 해야지 일단 공제 대상이 되는 거예요. 금액이 또 한도도 있고요. 그 한도 부분 설명을 제가 생략을 하겠습니다. 넘어가서 그러면 신용카드 등을 사용을 한다면 공제율이 차등이 있습니다. 그 공제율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신용카드나 현금영수증이나 체크카드를 사용을 하죠. 그러면 통상적인 신용카드는 사용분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 적용을 합니다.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 직불카드라고 하죠. 선불카드는 사용에 대해서 삼십 퍼센트를 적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체크카드나 신용카드를 쓰는데 도서 등 사용분이 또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거는 추가로 삼십 퍼센트를 공제를 시켜주는데, 요거는 전제 조건이 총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만 추가 공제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칠천만 원 넘기면 공제가 안 되고요. 여기서 도서 등이란 건 뭐냐면 근로자가 도서, 그 다음에 신문, 박물관, 그 다음에 뭐 미술관, 그 다음에 영화 상영관에 갔을 때 뭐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쓸 때입니다. 칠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한해서 삼십 퍼센트 공제를 시켜줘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 등을 가지고 전통시장에 방문해서 결제를 해버리면 그리고 추가로 사십 퍼센트 공제가 오고요. 그 다음에 대중교통 있죠? 대중교통 지하철을 쓴다거나 사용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공제율이 있다는 거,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일단은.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최저 사용 금액입니다. 총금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겨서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야지 공제가 되는 거예요. 요걸 넘기지 않으면 신용카드 공제를 받을 수가 없고요. 금액에 대한 또 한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뭐예요? 공제잖아요. 세율을 적용한 것만큼 세금 세이브가 되는 거예요. 그럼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을 사용을 하면 사용을 하더라도 집계가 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우리가 사용을 하고 이 적용을 할 때 근로자분들이 주의될 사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먼저 개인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가지고 법인에서 사업 비용 있죠? 법인 비용이나 개인 사업자 비용을 그 사업자 이름을 써야 되는데 직원카드를 긁었다고 칠게요. 이런 이중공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개인의 신용카드 공제에 대해서는 제외가 돼야 되고요. 두 번째는 카드를 쓰면 재화 용역 구입에 대해서 카드를 쓰는데 비정상적인 신용카드 사용액입니다. 이런 경우는 공제를 당연히 받을 수가 없겠죠. 그 비정상적인 게 물품 또는 용역의 거래 없이 가공입니다. 깡 같은 경우라고 하죠. 소위 나쁜 말로. 그다음 실제 매출을 초과해서 더 끊었을 때 이런 경우는 공제를 받을 수가 없는 신용카드 사용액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우리가 이제 차를 구입을 하겠죠. 신차를. 절대 신용카드 공제를 시킬 수가 없어요. 왜? 차 가격이 너무 크잖아요. 그것까지 공제시켜주면 재정의 문제가 있겠죠. 단 차 중에서도 중고자동차, 중고자동차 구입을 해서 뭐 카드 등을 사용을 했다고 한다면 그 차 구입 가격의 십 퍼센트만큼 공제를 받고요. 여기서 이제 중고자동차라는 게 나오잖아요. 용어가. 중고자동차의 기준은 출고된 지 일 년 이상이 지난 걸 우리가 중고 자동차라는 용어로 씁니다. 그건 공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스료입니다. 리스료를 카드 결제했어요. 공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세액공제 중에서 보험료가 있습니다. 자, 보험을 카드 결제를 했을 때는 이중공제가 되지 않습니다. 보험료 세액공제만 되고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 공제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교육비도 있어요. 교육비 세액공제가 있는데 교육비를 만약에 신용카드 결제를 했다. 이 경우는 이중공제가 되지 않습니다. 교육비 세액공제만 되고요. 신용카드 공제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단 주의사항은 의료비와 관련되는 거를 카드 결제나 현금 영수증 결제를 했을 경우에는 이 경우에 한해서는 중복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의료비 세액공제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 공제도 가능하다는 거, 의료비에 대해서는 요즘은 주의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공과금이에요. 아파트 관리비라든가 국세지방세를 카드로 결제를 했을 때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신용카드 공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백화점에서 카드로 상품권을 대량으로 구입했을 경우도 자, 유가증권 구입에 대해서는 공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아파트를 사는데 카드 결제를 했단 말이에요. 취득세 등이 나가겠죠. 이 경우도 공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월세 있죠. 집주인이 만약에 현금 영수증이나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을 때는 월세 세액공제가 신용카드 공제는 중복 적용하지 않고요. 월세 세액공제로 그냥 끝나버립니다. 저 지금 설명드린 거 있죠. 신용카드 공제 대상 제외되는 거는 제가 내용물을 블로그 등에 올려놓을 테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신용카드 부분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최저 사용금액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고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을 사용을 해야지 그 금액에 대해서 공제를 시켜주는데, 거기에 또 기본적으로 한도가 있습니다. 뭐 삼백, 이백. 첫 번째가 급여에 따라서 한도되는 금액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그 금액을 적용받는다고 하더라도 세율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육에서부터 사십오 퍼센트가 있겠죠. 그걸 적용한 것만큼 공제를 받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크게 근로자 입장에서는 뭐 연말정산할 때 혜택 받는 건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세금만 봤을 때입니다. 신용카드를 쓰긴 쓰는데 소비하는 것보다는 제 생각엔 세제 혜택 측면에서 세금과 관련돼서 혜택을 받는다면 연금 있죠. 퇴직연금이나 연금저축에 그 돈 저축을 하셔가지고 그쪽에 불입을 해서 세제 혜택을 받고 노후에 연금소득으로 받는 게 훨씬 더 세제 혜택이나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특법상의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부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실무에서 노란우산 공제라고도 하는데 주의사항이 몇 가지가 있어요. 보통 요 공제는요, 사업소득자분들이 많이 받습니다. 맞는데 근로자 중에서는 법인의 대표이사입니다. 법인의 대표이사만 공제를 받는데 그것도 금액을 또 많이 받으면 안 돼요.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한해서 공제를 받고요. 돈 많이 집어넣으면 그것만큼 다 공제를 받는 게 아닙니다. 다 뭐가 존재하냐면 소득 금액에 따라서 한도가 있다는 거예요. 한도. 이것도 세액공제가 아니고 소득공제입니다. 그러니까 소득공제 한도만큼 적용되는 거 받고 세율 받고 그 다음에 공제를 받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좀 설명을 드리면 내용을, 자, 소기업 요건 and 그 다음 뭐죠? 소상공인 요건은 충족을 시켜줘야 되는데, 뭐죠? 소상공인 기준은요, 업종에 따라서 인원수가 있어요. 직원이죠. 그러니까 소상공인이 되기 위해서는 광업이나 제조업이나 건설업, 운송, 운송업, 요걸 주된 사업으로 할 때는 상시 근로자가 몇 명이면 열 명 미만이 돼야 돼요. 그리고 그 네 가지 외에 업종을 영위할 때는 소상공인이잖아요. 자, 다섯 명 미만입니다. 이하가 아니에요. 다섯 명까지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기준이 일단은 충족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을 많이 써버리면 사업소득자든 혜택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로자든. 그 다음 두 번째 쪽은 중소기업이 조특법상에 있죠. 중소기업 기본법에 소기업과 중기업으로 나뉘어집니다. 그 중에서 소기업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뭐 내용이 기니까 일단 제외하고요. 그래서 요건을 충족된 상태에서 단 사업소득 중에서도 부동산 임대업만 하는 사업소득 종류입니다. 공제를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임대하지 않는 소기업 소상공인만 사업소득자가 공제를 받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도를 좀 설명드리면 사업소득 금액입니다. 사업소득 금액이 삼 구간으로 쪼개져요. 사천만 원 이하일 때, 일억 원 이하일 때, 그 다음에 일억 원 초과 삼 구간으로 쪼개지고, 거기에 따라서 납부액 사천만 원 이하는 민입니다. 납부액과 오백만 원 중 작은 금액이고요. 사천에서 일억 사이죠. 이 경우는 납부액과 삼백만 원 중 미만이고요. 그 다음 일억 초과에 대해서 납부액과 이백만 원 중 민입니다. 뭐 소득이 크면 클수록 공제를 받는 금액이 굉장히 줄어들죠. 그래서 요 금액 미니만큼이 공제가 돼버리면 그것만큼 세율을 적용해서 세제 혜택을 받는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낸 게 있어야지 돌려받는 거예요. 기납부세액이 있어야지 공제를 받기 때문에 기납부세액이 없으면 공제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소득공제 중에서 제가 조특법상의 소득공제 두 가지를 많이 쓰잖아요. 그 첫 번째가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 그 다음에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부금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특히 신용카드 등 사용 금액은 뭐 너도 나도 없이 막 카드 쓰잖아요. 현금용 쓰고. 국세청에서 취지를 둔 이유는요, 매출 양성화입니다. 사업자죠. 그러니까 긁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부가세나 매출 누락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신용카드나 현금용을 사용하는 건 국내분 사업자에 대해서만 공제를 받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해외에서 쓴 신용카드 등은 공제 대상이 아닙니다. 간략하게 지금 소득세법상의 소득공제와 그 다음 뭐죠? 조특법상의 소득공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